네, welcome to 제니의 드럭스토어. 네, 안구 건조증은 정말 많은 사람들이 호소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잖아요.
안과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 한 70% 정도가 안구건조증 환자라고 봐도 돼요.
아, 네.
어쨌든 서클 라인을 넣어야 되잖아요. 그걸 넣다 보면 결국은 이제 두께가 두꺼워질 수밖에 없거든요.
네.
요즘에는 이제 감염적인 부분들은 좀 많이 잡혔다고 해요. 그리고 이제 재질도 또 많이 좋아지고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이게 센터 쪽에 이게 사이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되면 아무래도 두께가 두꺼워지는 거예요. 양쪽에 끼워야 되니까. 그래서 두께가 두꺼워지는 것 때문에 확실히 어떤 산소 공급의 문제라든지 그런 것들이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네. 렌즈를 끼고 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까 잠깐 좀 뻑뻑하고 산소 투과율이 낮은가 봐요 하고 앉았더니 제가 뭐였죠?
아, 예. 각막염이 있었죠. 예.
각막염이었습니다. 지금 그래서 충격 먹었어요, 충격.
그 각막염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세균 독소에 의한 각막염이에요.
네. 아, 그럼 이제 지저분한 거네요?
예. 이제 포도상구균 같은 독소에 의한 각막염일 가능성이 많고, 보통 이제 그것뿐이 아니고 정말 위험한 각막염도 있어요.
네. 어머. 네, 그렇죠.
혹시 그 가시아메바 각막염이라고 아세요?
시력도 이거 없어질 수도 있고, 네.
소프트 렌즈 끼시는 분들 정말 조심해야 되는 각막염인데, 가시아메바, 아메바 아시죠?
아, 진짜요? 응.
아메바.
네, 알죠, 알죠.
예, 원충류인가요, 걔가? 그러니까 그 가시아메바 각막염 같으면 걸리면 거의 실명입니다.
네. 네.
약도 없어요. 근데 나중에 어느 정도 또 렌즈를 빼요. 그럼 어떤 문제가 벌어질까요? 렌즈를 빼면은 각막이 허해져 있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이 어떻게 돼요? 더 싫죠, 자기가.
아, 또 더 가리게 되겠네요.
그러면 렌즈를 더 끼는 거예요.
서클 렌즈로.
이게 뭘로 바뀔까요? 렌즈 중독으로 가는 거예요.
아이고야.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중학교 3학년 되는 어린 아이였는데 그 친구가 와서 너무 심한 거예요. 이거는 정말 심해서 그 사진을 다 찍어놓고 정말 케이스 리포트에 올릴 정도로 3분의 1의 각막이 혈관화가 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청 잔소리를 하고 막 이렇게 했거든요. 그래서 그 친구가 펑펑 울었어요. 펑펑 울고, 선생님 다시는 저 렌즈 끼면 안 되겠어요 이러고 나서 나가면서 계산을 딱 하면서 나가면서 화장실에 가서 렌즈를 딱 끼고 딱 집에 갔어요.
어머, 그건 뭐지? <laughs> 돌리고 등 돌리고 바로.
<laughs> 네, 쇼죠, 쇼. 어쨌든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그러면 이게 전 버려버렸는데.
그러니까 그 정도로 중독성이 강해요. 특히나 수영장이나 워터파크 이런 데 가셔가지고 거기서 여름철, 그렇죠.
안경 렌즈 낀 상태로.
거기서 이제 렌즈를 낀 상태에서 막 하잖아요. 그러면 그 물이 여기에 오염되잖아요.
네.
그럴 경우에 또 걸릴 수 있어요.
바로.
보통 이제 우리가 렌즈를 씻을 때 절대로 그래서 소프트 렌즈는 어떤 일이 있어도 수돗물에 씻으면 안 돼요.
수돗물을 씻으면 안 된다. 렌즈는.
예, 안 됩니다. 그렇고 그 다음에 느낌이 조금이라도 이상한 느낌이 있으면 렌즈를 일단 바로 빼고 봐야 돼요. 그걸 가지고 왜 불편하지 뭐 이렇게 하시면 안 되고, 항상 눈에 불편감이 있으면 렌즈부터 빼고 본다.
네, 렌즈부터 빼버려라.
요런 것들 먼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아까워하면 안 된다.
지금 각막염이 사이즈가 꽤 컸잖아요. 아까 1mm 정도 됐는데 병변이
그건 큰 거였어요? 네. 네.
그 1mm 정도의 침윤 소견이 있는데 계속 렌즈 계속 끼시고 안 불편하셨어요?
저 아무렇지도 않아서 지금 끼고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잘 모르고 지낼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오늘 안과 오길 참 잘했네요.
네.
<laughs> 정말 발길이 일로 인도를 했습니다.
<laughs>
네.
특히 이제 특히 남성분 같은 경우는 렌즈를 끼실 때 대부분 이제 우리가 지루성이거나 이제 기름 같은 게 많이 나오죠. 피지 같은 게 많이 나오시잖아요.
네.
그래서 남성분들이 아무래도 여성분들보다 소프트 렌즈를 끼면 또 렌즈 부작용이 잘 생겨요.
그냥 렌즈는 괜찮아요, 그러면?
일반 렌즈는 그래도 투과율이 훨씬 더 좋죠.
네.
그리고 원래 안구건조증이 심하거나 뭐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아까 전에처럼 피지가 많은 남성분들이거나 이런 분들은 렌즈 관리를 좀 제대로 안 하면 아무래도 렌즈 부작용에 좀 노출될 가능성이 더 많고요. 근데 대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관리를 잘하면 괜찮죠.
네. 렌즈 끼시는 분들한테 주의해야 될 상황 또 두 번째 뭐 있을까요?
일회용 렌즈가 좋다. O일까요? X일까요?
저는 좋다고 생각하고 사용을 했는데 왠지 답은 아닐 것 같습니다.
아니에요.
그죠? 아닌 거죠?
예, 우리가 기본적으로 생각해봐도 그런데 최근에 이제 일회용 렌즈로 나오는 애들은 함수율이라는 게 되게 높아요. 함수율이 높다는 거는 수분을 머금는 성격이 강하다는 거죠. 그래서 이 렌즈를 처음에 끼잖아요. 그럼 굉장히 촉촉해요. 그래서 모 회사에서는 moist 뭐 이런 말도 쓰죠.
아, 네. 제가 사용하는 거예요.
어쨌든 moist 이런 말도 쓰죠.
네.
이게 촉촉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지나고 3시간, 4시간이 지나면 내 눈이 건조해지잖아요. 그러면 어떤 반응이 생길까요?
눈에 있는 수분을 갖고 와요?
눈에 있는 수분을 뺏는 거예요.
네.
그래서 더 빨리 건조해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오랫동안 장시간 렌즈를 끼셔야 하는 분들은 소수성 렌즈를 껴야 돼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보통 2주 연속 착용이라든지 한 달 이상 끼는 렌즈들이 소수성 렌즈에 속하거든요. 오히려 렌즈들은 그 성격에 맞게 내 목적에 맞게 선택하는 것들이 더 좋을 수 있다.
그 렌즈 관리하는 방법.
렌즈는 항상 세정하는 게 좋고, 우리가 연속 착용 렌즈를 끼시는 분들은 보통 이제 끼고 자도 된다 그러잖아요.
네. 네.
일단은 렌즈는 무조건 빼고 자는 걸 원칙으로 하십시오.
빼요. 빼고 자는 거.
그러고 나서 이제 소독을 해주면 2주 연속 착용 렌즈도 조금 더 오래 쓸 수 있어요.
네.
일단 그렇고, 그 다음에 일회용 렌즈 같은 경우는 렌즈는 모든 타입의 렌즈는 웬만하면은 쓰고 자는 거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특히 일회용 렌즈는 굉장히 탈수가 많이 되거든요.
며칠 잤어요.
서클 렌즈는 더 그렇고요.
그 소프트 렌즈보다는 하드 렌즈가 더 좋고, 네, 불편은 하죠.
예, 하드 렌즈가 좋을 수 있는데 불편하죠. 예, 그렇죠.
네, 그리고,
불편하지만 그래도 좀 더 건강할 수 있고 산소 투과율도 거의 99.9%거든요. 그래서 저는 하드 렌즈를 낄 수 있으면 RGP, 그 소프트보다는 하드를 쓰는 게 조금 더 눈을 보호하는 데는 좋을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네, 알겠습니다. 오늘 덕분에 렌즈, 네, 관리법부터 해가지고 이제 그 하드 렌즈, 소프트 렌즈, 그 다음에 컬러 렌즈랑, 아, 서클 렌즈라고 하나요?
아, 예. 예.
네, 그거랑 이제 일회용 렌즈, 뭐 등등 2주 착용, 뭐 한 달 착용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네요.
예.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아, 감사합니다.
네, 바이바이.